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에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마태복음과 함께 말씀 묵상 169일차입니다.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 그리스도의 중대한 임무 수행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마지막 길목에서 예수님은 그냥 지나쳐도 될 법한 낮고 천한 두 맹인의 탄원에 귀를 기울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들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우리의 그리스도는 이처럼 중대한 일을 수행하시는 중에도 사람에 대한 관심을 결코 소홀히 하지 않으십니다. 특히 작은 자, 꼴찌에 대한 그분의 관심은 제자들이나 무리의 판단을 뛰어넘는 하나님 나라의 혁명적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오늘날 교회 리더자들에게 예수님의 이러한 관심과 마음은 큰 도전이 됩니다. 중요한 일을 한다는 핑계로 사람을, 그것도 그냥 지나쳐도 될 법한 낮고 천한 사람들의 간절한 필요와 형편을 무시하는 것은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입니다. 작은 자, 꼴찌에 대한 관심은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늘 마음에 새겨야 할 하나님 나라의 혁명적 가치관의 결정적 표현입니다. 사랑이신 주님, 오늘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그 마음을 닮기를 원합니다. 작은 자, 연약한 자, 꼴찌에 대한 관심을 예수님처럼 갖고 그들을 특별히 또 챙기고 신경 쓰고 섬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